처음으로 저희 바른장례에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예. 아, 그러세요?
네, 유튜브 댓글로 안바님께서 질문하셨는데 이걸 한번 얘기하고 제가 댓글로 답변을 달으려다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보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예, 예. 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궁금하여 문의드립니다. 봉안당 개인단 자리와 납골함 1인용 자리를 이용하여 두 분을 한 번에 모시는 방법이 있나요? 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어,
아마도 그러니까 이분이 다른 댓글 보니까 시골의 조상님 묘지가 5개 정도가 있는데 아마 시간의 문제지만 조만간 이장할 거다.
예, 예.
그때 연락드리겠다라는 것도 있었는데 아마 한꺼번에 좀 5개를 하면은 좀 여러 가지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그 중에 방법으로 여쭤보신 것 같다는 생각도 있긴 해요.
예, 예, 예.
개인적인 생각으로. 첫 번째, 두 분을 하나의 봉안함에 모시는 게 가능한 일인가요?
그러니까는 뭐 봉안함 또는 이제 유골함이라고 하는데 가능하시고요.
네.
그런데 이제 이게 있습니다. 기존에 지금 아까 이제 사례처럼 묘지 이장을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할머니와 할아버지를 하나의 유골함에 합골 하시겠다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되겠죠.
네. 아, 두 군데에서 이장을 해서 하나의 합골함에, 그러니까 유골함에 모시겠다.
예, 예. 그렇죠. 유골함에다가 합골을 저희가 이제 합골한다 그러거든요.
합골이라는 표현을 쓰는구나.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매장을 매장묘에 합장한다 그러듯이 하나의 유골함에 두 분의 그 선친을 화장해서 모시는 걸 합골한다 그럽니다. 그런데 동시에 이제 묘지 이장이라든지 이런 걸 해가지고 한 날에 합골을 유골함 하나에 하시는 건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고민해야 봐야 될 게, 예전에 서울 시립 용미리 이제 봉안당하고 인천 가족공원의 만월당하고는 정식적으로 허가가 돼 있어요. 합골을 추후 한 분이 돌아가셨는데 기존에 안치되어 있는데 추후에 안치 오실 분이 합골로 모시는 것에 대해서 허가를 해주는 기준이 있어요.
아, 그러면은 내가 예를 들면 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셔서 아버지의 유골함이 있는데 이후에 어머니가 돌아가신 게 있어서 어머니의 유골을 여기 안에 추후에 합골하고 싶다라는 것에 대해서 허가가 되는 곳이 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시설들이 기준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는 데가 있고, 어떤 데는 개인단으로 운영을 안 하고 개인단 또는 이제 두 분을 모실 때 두 개의 유골함을 봉안할 수 있는 부부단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부부단으로 되어 있는 데가 있어요.
네. 네.
그런 데는 한 분이 돌아가셨으면 추후에 또 한 분이 들어가면 합골이 인정을 안 해주고, 합골은 요 옆에 부부단으로 변경을 하든가 아니면 미리 두 분을 모실 경우에는 부부단으로 분양을 받는 거고, 사설 이 봉안당 같은 경우에는 개인단으로 모셔져 있는 분을 추후에 이장 또는 한 분이 더 돌아가셔가지고 추후 합골을 하겠다 그러면 안 해주죠.
거의 안 해주시는 거예요.
거의 사설 같은 경우에는 안 해주고 안 된다라고 하고 부부단 하나를 더 변경을 하던가 부부단으로 아니면 개인단 하나를 더 분양을 받아서 새롭게 모시는 분은 그쪽으로 모셔라 라고 하는 거고, 혹시 선산이나 가족 묘가 있어서 봉안묘가 있어서 이제 그쪽으로 모시는 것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유골함에 두 분 정도 모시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은 정리를 하자면 이장을 해서 한꺼번에 화장을 한 다음에 합골해서 안치하는 건 뭐 말하지 않으니까 우리만 알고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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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시설이든지 일부러 얘기 안 하시고 그냥 홍길동 한 분입니다라고 안치를 하시면 전혀 문제가 안 되겠죠. 예, 예.
네. 그걸 그럼 그렇게 하려면은 그거를 해주는 업체랑 논의해야 되겠네요.
예.
왜냐면 내가 개인적으로 합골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도와주시는 분들한테 이만저만해서 할머니 할아버지는 하나의 유골함에 합골하겠다.
네.
유골함을 너무 작지 않은 거, 원통형으로 된 거 사이즈가 좀 큰 걸로 하면 두 분 정도는 하나의 유골함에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 8, 90% 들어가고, 유골함이 좀 작은 거, 단지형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유골 자체가 많으신 분들, 풍채가 좋으셔가지고 좀 약간 오버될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을 하고 좀 여유 있게 원통형으로 된 유골함을 준비하시는 것이 좋고요.
음.
또 때로는 그 인천가족공원이나 이런 데는 반이 갈라진, 그러니까는 가운데 기둥이 있어서 한쪽엔 남자분 한쪽에 여자분 할 수 있는 칸이 나누어진 유골함이 또 있기는 합니다.
어. 아.
예.
합골용 유골함이 따로.
유골함이 따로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이장을 해서 한꺼번에 화장해서 합골하는 건 뭐 문제 없다.
예, 예. 그러니까 말하지 않으면은 뭐 개인단 하나에 모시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거고요.
네. 그러나 원래 한 분을 모셔놓은 상태에서 다른 분을 추후에 합골하는 건 시설에 따라 다른데 사설은 거의 안 된다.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런 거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렇게 하는 분들이 좀 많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좀 별로 없으신가요?
아니, 좀 있기는 있는데 그렇게 뭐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 추후 합골하는 경우는 이제 이장을 하는데 할머니 할아버지인데 두 개의 부부단으로 분양을 받으려고 보니까 금액이 좀 비싸니까 하나의 유골함에 좀 경제적인 거라든지 여러 가지 좀 경제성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하는 경우들도 간혹 있으세요.
음. 음.
근데 그게 합골하는 게 뭐 유교적으로 뭐 된다 안 된다 안 좋다 이런 건 없어요.
음.
여러분들은 그냥 마음이니까 편하게 그런 경우에는 가족들끼리 편안한 게 어떤 건지 가족의 마음이 편한 게 어떤 건지 결정하셔서 합골을 하시던 아니면 또 개인단 두 개로 하시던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니, 저도 요거에 대한 생각이 있는 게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저도 마찬가지인데 저희 부모님도 내 자녀와 내 후손이 재정적으로 부담되지 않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윗분들은 있잖아요.
예. 아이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재정적으로 좀 부담이 돼서 조금 형편이 되는 대로 하는 거에 대해서 그게 위에 선조들이나 부모님들도 원하시는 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있어요.
그럼요. 예, 예. 예, 예.
마지막 그러면 이거 따로 질문 하나만 해볼게요.
예. 예.
요것과 유사하게 만약에 한꺼번에 여러 선조분의 묘를 이장해야 될 때, 5개, 6개 해야 될 때 재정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런 분들이 좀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도 다른 게 있을까요?
이제 아까 같이 예를 들어서 5분을 이제 뭐 증조 할머니, 할아버지, 그다음에 그 조부모님, 그다음에 뭐 아버님 이런 식으로 이렇게 3대를 파묘를 해가지고 모시는데 3대를 하나의 유골함에다가 모실 수는 없어요. 양도 그렇고.
그쵸. 함이 작기도 할 거고.
예, 그러니까 이런 경우 있어요. 여러분들 가족묘나 이런 데로 이제 안치를 할 건데 오래되신 분들, 뭐 증조부 또는 고조부 그 이상 되시는 분들은 자리를 가족 납골묘로 해가지고 뭐 12기 또는 뭐 8기 이런 식으로 모셨잖아요. 그러면 일정 부분 위에 분들은 일정 부분 시간이 지나면 자연으로 다시 돌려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할머니, 할아버지 정도, 조부모님 정도면은 저 또는 저희 자녀들도 웬만하면 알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한 3대 정도까지만 모시고 그 이후에는 모셨다가 일정 부분 자연으로 보내는 거죠. 밀고 올라가는 거죠.
상고를 하는 걸로.
그렇죠. 8분 모시는 건데 8분이 꽉 찼어요. 그러면 또 하나를 8분을 살려면 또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잖아요. 8분을 모셨어요. 그럼 일정 기간 그 후대가 9번째 분이 오시려면 이 앞에 있는 두 분은 자연으로 보내고 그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족 봉안묘는 영구적으로 사용을 하시는 것이 가족분들이 경제적으로 좋고요. 또 이런 경우 있죠. 천주교 같은 경우는 유해봉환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하는 경우도 있어요.
유해 봉안?
예, 그러니까는 모시긴 하는데 일부를 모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저도 약간 들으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8분이 있는데 꽉 찼어요.
예, 예. 예, 예.
그럼 위에 두 분을 상고를 한다는 게 물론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거긴 하지만 뭔가를 죄짓는다는 느낌 때문에 뭐 좀 남겨놓으면 안 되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 개념이네요.
그렇죠. 하나의 유골함에 약간, 그러니까는 일부분의 유해만 모셔놓는 거죠. 의미로.
다 상고를 하고 약간 5분이 있으면 5분을 조금씩 모아서 그거를 하나에 모아두는 걸로.
예, 예. 예, 예. 예. 하나의 유골함에 이제 그 선친, 거기 유골함은 자연으로 보내는 분들의 우리의 선친의 유고를 일부 봉안한다라는 의미로 하시는 경우들도 있죠. 예.
여러 가지 방법이 사실 있으니까 그 도움을 만약에 업체에 요구하신다면 그 업체에 많이 물어보시고 도움 구하시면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좀 말씀드리면 뭐 전문가한테 물어보고 어떤 방법이 좋으냐 이거보다는 가족분들이 의견을 취합을 해서 마음이 편한 쪽으로 결정하시는 것이 정답입니다, 여러분.
네. 오늘도 중요한 거.
예, 예.
가족이 마음이 편한 게 제일 중요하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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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합골하는 게 대표님 말씀하시기로 크게 전혀 불효가 아니다라고 하지만 본인이 불효로 느끼면 또 가족단에 모시는 거고 그런 것들을 가족이 편한 방법이 있으니까 가족들과 다 논의한 다음에 또 여러 가지 방법이 도우시는 분들이 다 도와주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럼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